자, 정부는 재정적자, 기업은 대장주인 삼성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삼성이 아까 말씀드렸던 4개 분야에서 그냥 선방은 하지만 새로운 AI 분야, 이 분야의 후발주자가 돼가지고 성장성에서 밀리는 겁니다. 그러면 위험한 거죠. 뭐 적립액이 134조, 작년에 15조 마이너스 났어요. 반도체에서. 그리고 법인세도 안 냈어요. 삼성. 보통 10조, 15조 내거든요. 법인세도 안 냈는데. 4, 4분기, 3, 4분기 이제 발표가 어떻게 나냐 이게 문제인데 아무튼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럼 삼성이 만약에 문제가 된다? 우리나라 주식시장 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특별하게 유니콘 기업이 치고 나가는 기업도 없잖아요. AI주라고 해서 엔비디아처럼 치고 나가는 주식 있어요? 회사? 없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시면 주식이 올 수가 없다니까? 또 가계를 보세요. 가계. 자, 정부 기업을 봤죠? 가계를 보세요. 가계 지금 엉망이잖아요. 민간 소비. 계속 줄고 물가 1.6%? 이 물가 의미 없어요. 지금. 체감 물가가 중요하지. 하루에 3,000명씩 자영업자가 폐업하고 1년에 100만 명씩 폐업하는 민간 소비 시장인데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는 거죠. 돈이 안 돌잖아요. 돈이 안 돈다는 거 뭐예요? 소비가 안 되니까 재고가 쌓이는 거야. 그럼 기업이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조업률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설비 투자가 안 되는 거죠, 당연히. 인플레가 아니라 디플레이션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저성장의 늑. 인플레보다 디플레가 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 잃어버린 30년인 거 아닙니까? 디플레이션 때문에. 오직하면 마이너스 금리에서 했었어요. 뭐 하나 정상적인 게 없잖아요, 경제주체가. 그런데 어떻게 주식이 올라요? 거기다가 결정적으로 이 대통령의 영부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가 조작이라고 하는 의혹에 지금 중심에 있잖아요. 그리고 온 나라가 그거 갖고 지금 대립을 하고 있잖아요. 여야가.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주식 투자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한테. 영부인이 주가 조작의 의혹에 한 복판에 있는데. 그러면서 왜 주식 안 오르냐? 아니, 대통령은 거래소에 가고 1월 1일 날 폭죽 터뜨리면 뭐예요? 자기 부인이 주가 조작의 의혹의 한 중심에 있는데, 그러면서 주가가 뭐 저평가 돼갖고 한국, 디스카운트 돼 있다. 한국 discount Korea 뭐 그런 얘기 하면 안 된다니까. 자기 부인이 주가 조작의 의혹이 돼 있는데 무슨 평가절하 돼 있다. 기업 value 가치를 높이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시는 거라니까. 그 의혹부터 해서 빨리 하셔야 돼. 그래야 외국인들이 들어와요. 그리고 주식이 정상적으로 올라갈 수 있어. 주가 조작부터 빨리 해결해야. 영부인, 김건희 씨부터. 그러지 않고 주가 안 올라가요. 저는 증권에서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뭐 1,400만, 계좌수로 뭐 3,000계좌 넘을 거예요. 5,000계좌 되겠지. 5천만 명이니까. 그분들 왜 주가 조작에 대해서 투명하게 빨리 해결 안 하느냐. 이런 규탄을 얘기 안 하시나 모르겠어. 해야지. 그거 해결 안 하면 주가 안 올라간다니까요. 선진 자본시장에서는 주가 조작이 있는 시장은 절대 가지 않는 겁니다. 헤지펀드나 외국 자본들이. 대규모 자금이 절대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반토막 난 거 아니에요. 외국인 투자 비율이 43%, 6%에서 23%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 영부인이 주가 조작을 하는 나라. 근데 주가 안 오른다고 외치는 투자자, 국민. 이거는 맞지 않다. 제가 볼 때. 기술적 분석, 기본 분석, 이거 따질 필요 없이 기본적으로 이거 기본이 안 되는 시장 아니에요. 주가 조작을 한 의혹이 분명한데 처벌을 안 해. 그런 나라가 선진된 자본시장일까요? 금융시장일까요? 금융감독원에 더군다나 검사가 있어. 검사가 가지고 금리가 왜 높으니 낮으니 얘기야. 한국은행이 다뤄야 될 것을. 이 말도 안 되는 금융시장 아니에요. 금융위원장은 보이지도 않아. 금감원장은 정부기관이 아니에요. 금융위원회가 정부 산하기관이지. 근데 금융위원장이, 금융감독원장이 더 큰 목소리를 내. 시장에 더 영향을 미치고 금융위원장보다. 이게 말이 되는 나라 이게. 증권감독원장이 해야 될 일을 뭐 하는 거야. 나는 이 바닥부터 잘못됐다는 거죠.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에너지 정책 제로죠, 지금. 원전 RE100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공급망 구축. 뭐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이 자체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러면 저 주식 못 올라가는 겁니다. RE100, 공급망 구축 안 돼 있죠? 선진화된 <laughs> 자본시장 체제 안 돼 있잖아요. 주가조작 환상 처벌 안 받잖아요. 그런데 무슨 뭐 주가 왜 안 오는 이런 얘기 할 필요 없다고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씩 풀어가시면 돼요. 하나씩. 가게 살리고 기업 신산업 투자하고 정부 재정도 다 벗어나야 돼요. 그럼 돼요. 자, 민간 시장, 가게, 민간 소비 활성화하려면 먼저 재정을 어느 정도 정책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돈이 돌게 기업, 신산업을 투자하게 정부 국책, 정부 차원에서 좀 투자를 또 이렇게 밀어줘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정부 재정적자 빨리 면하셔야 돼요. 이 경제 주체 세계가 휘청하는데 이게 주식이 절대 오를 수 없는 겁니다. 저는 부동산이 빠질 거에 대한 정부 차원의 대책이 필요한 시점이죠. 만약에 부동산이 꺼지면요, 건설회사 다 날아가요. PF 대출 때문에. 그러면 그 감당 어떻게 하실 거예요? 미분양된 거. 그러면 그거 다 현금이 안 돌기 때문에 다 부도가 되는 거예요. 저는 제일 우려하는 게 주식 안 오르는 게 아니야. 부동산 거품이에요. 부동산이 3천조에서 5천조 정도 거품이 있어, 우리나라. 삼성이 140조 빠졌는데 지금 난리 나잖아요. 시가총액. 그럼 3천조, 5천조가 빠진다고 보세요. 부동산 거품이. 나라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 오르는 게, 안 오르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부동산 거품 빠지는 거 대비하셔야 돼요. 국가는, 정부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풀어나가길 소망을 합니다. 내수 참 어렵습니다. 민간시장. 자영업자 대책 빨리 마련하셔야 돼요. 하루하루가 힘들고 버티는 하루하루예요. 저 자영업자인데 저렇게 조그마한 자영업자입니다. 근데 버티면서 하고 있어요. 하루하루. 정부하고 지자체에서 경각심을 갖고 현실적인 대안 마련하시고 기업은 유니콘 기업처럼 AI 시장, 신산업에 치고 나가는 그런 기업이 빨리 나타나야 돼요. 엔비디아가 치고 나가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정부도 재정을 우체국에서 뭐 2천억 빌리고 쪽팔리지 않아요? 기획재정부. 국민이 그 보험료 납부하는 데에서 2천억씩 빌리고 이렇게 하는 거 쪽팔리는 거 아니에요? 기금 돌려받고. 하늘에서 마이너스 통장에다가 월급 주고 공무원들 그 전날. 외국인들이 그거 다 안다니까. 정신 차리세요. 자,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